그리스어로 아디아포라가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아디아포라는 무관심한 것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명하지도 금하지도 않은 행동의 영역을 말하는데, 이것의 example, 예 중 하나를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어떤 음식을 먹고 먹지 않을 건가, 음식법과 날을 지키는 문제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것은 신앙의 비본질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신앙의 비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모든 성도에게 자유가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양심을 따라 자유롭게 결정하고 행하면 됩니다. 하지만 로마교회 공동체에서는 어떤 것을 먹고 먹지 않을 것인가에 대한 음식의 문제, 즉 아디아포라를 성경에서 명하지도 금지하지 않은 신앙의 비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자기의 의견을 절대화하고 자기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비판하고 정죄함을 통하여서 화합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고 먹지 않는 것과 어떤 날을 지키는 것에 대해 성도 간에 다른 의견을 가진 이유는 구약 율법에 대한 관점의 차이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는 구약 음식법을 신약시대에도 그대로 지켜야 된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음식법에 의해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과 고기를 먹는 것은 자신을 더럽힌다라고 여겼고 채소만 먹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믿음이 강한 성도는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예수 아래에 있는 그리스도인은 예수와 함께 율법을 다 이루었기 때문에 구약 음식법은 더 이상 신약 백성에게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도 가리지 않고 먹었고 심지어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 고기도 자유롭게 먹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데 있습니다.
먼저 모든 음식을 가리지 않고 다 먹을 수 있는 믿음이 강한 성도는 믿음이 약한 자들을 보고 율법주의자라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약한 성도는 믿음이 강한 자들의 그 파격적인 행동을 보면서 그들이 마치 믿음이 없는 자처럼 여겼습니다. 이렇게 로마 교회 공동체에서는 신앙의 본질이 아닌, 진리의 문제가 아닌 각 성도에게 자유가 있는 비본질의 문제에 대해서 자기의 의견을 절대화함으로 서로 비판하고 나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안타깝게 여긴 바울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금 로마 성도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로마서 14장 13절에서 23절 말씀을 통하여서 형제 앞에 거칠 것을 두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믿음이 강한 성도는 믿음이 약한 형제 앞에 거칠 것을 두지 말아야 합니까? 첫 번째, 진리가 아닌 신앙의 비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사랑의 원리가 성경의 지식보다 앞서기 때문입니다. 본문 우리 로마서 14장 15절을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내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믿음이 강한 성도들은 그들이 예수 안에 있으므로 예수와 함께 구약 율법을 다 이룬 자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신약 백성들인 자기들에게는 구약 음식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믿었습니다. 본문 14절에 나왔듯이 무엇이든 속된 것이 없다. 20절에 만물이 다 깨끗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도 가리지 않고 심지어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 고기도 자유롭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믿음이 강한 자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 지식으로 아직 구약 율법, 구약 음식법에 매여 있는 믿음이 약한 자들을 율법주의자라고 비판하는 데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자들이 지금 놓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먹고 마시는 이 음식법 같은 신앙의 비본질의 문제에 관해서는 이웃사랑의 이 원리가 성경 지식보다 앞선다는 것입니다. 비록 자기가 가진 성경 지식이 옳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성경 지식이 온전하지 못하더라도 만약 그 부분이 복음의 문제, 진리의 문제, 신앙의 본질의 문제가 아니라면 이웃 사랑의 원리가 자기가 가진 그 성경 지식보다 더 앞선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1세기 로마교회 공동체에서 핫 이슈였던 우상 앞에 바쳐진 이 제물, 고기의 문제로 믿음이 강한 자와 믿음이 약한 자로 나뉘어졌듯이 우리 한국교회 안에도 민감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문제가 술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포도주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포도주가 자체가 선합니까? 아니면 악합니까? 포도주는 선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이 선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포도주를 마시는 것, 그 자체는 절대 죄가 되지 않습니다. 의학적으로 보아도 건강을 위해서 레드 와인을 조금씩 마시는 것이 좋다는 것도 나왔습니다. 성경적인 원리만 본다라면 포도주를 마시고 마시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의 각자의 자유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특별히 한국교회 context에서 그리스도인은 술을 마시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본문 15절을 보시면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다른 말로 바꾸면 포도주를 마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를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다시 말해서 네가 포도주를 마시는 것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술을 마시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는 술 자체가 악하기 때문이 아니라 연약한 형제가 내가 술을 마심을 통하여 근심하게 되고요, 그 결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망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적인 원리만 본다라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만물은 다 깨끗하고 선하기 때문에 포도주도 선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술 취하지 않고요, 한두 잔 와인을 마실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독교 전통상 그리스도인들은 술을 마시지 않는 것으로 아름다운 아름다운 전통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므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비록 나에게 술을 마실 수 있는 자유는 있지만 믿음이 연약한 성도를 위하여서 나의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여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본문 21절에 사도 바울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본문 21절에 보시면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꺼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록 우리에게 우상 앞에 바쳐진 고기를 우리가 먹을 수 있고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는 자유와 권리는 있지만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꺼리끼게 하지 않는 것이 아름다운 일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비본질이라면 연약한 형제의 신앙의 유익을 위하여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서 나의 자유와 권리를 제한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형제로 넘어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형제로 근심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형제를 위하여 대신하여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믿음이 연약한 형제의 신앙을 위하여서 자기는 평생토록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결단하게 됩니다. 제가 고린도전서 8장 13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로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사도 바울이 연약한 형제 자매의 신앙의 유익을 위하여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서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결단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것이 진리의 문제, 신앙의 본질이 아니라면 다른 성도의 신앙의 유익과 교회의 덕을 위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자유와 권리를 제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믿음이 강한 성도가 왜 믿음이 약한 형제 앞에 거칠 것을 두지 말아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우리 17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바울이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먹고 마시는 문제는요, 신앙의 비본질적인 문제라는 뜻입니다. 신앙의 본질, 핵심은 오늘 본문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먹고 마시는 문제, 이러한 신앙의 비본질의 문제에 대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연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신앙의 본질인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라는 이 개념은 신구약 66권 전체를 아우르는 창세기 1장부터 해서 요한계시록 22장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가장 먼저 받은 자가 누구인 줄 아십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가장 먼저 받은 자는 아담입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요, 처음 주신 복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창세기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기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 그들은 누구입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을 주셨다라고 했어요? 복을 주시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복은 어떤 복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복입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때 필요한 세 가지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 나라가 세워지기 위하여서 필요한 세 가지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 국민, 국토, 국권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1장 28절을 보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필요한 이 세 가지를 주셨습니다.
첫 번째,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해서 국민을 주셨고요. 두 번째, 땅을 정복하라 해서 국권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해서 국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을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 국민, 국토, 국권 이 세 가지를 주신 것을 복의 언약, Promise of Blessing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아담이 살았던 이 에덴 동산은요, 자그마한 동산이 아니라 에덴 왕국, 하나님 나라의 원형이라고 보아야 됩니다. 이렇게 창조 때부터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원형인 에덴 왕국을 다스리는 통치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장에 보면 내면적인 요소인 그 나라의 가치관과 풍토와 문화를 결정하는 헌법 또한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2장 16절 17절 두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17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록 아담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 세움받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대리왕으로서 그가 지속적으로 세움받기 위하여서는 창조주와 피조물의 그 경계, 바운더리를 지킬 때에만, 즉 헌법을 준수할 때다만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인 창세기 3장을 보면 아담은 사단의 유혹에 빠져서 그의 본연의 자리, 피조물의 자리를 지키지 않고요, 그 바운더리를, 경계를 뛰어넘어서 이제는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교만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금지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음으로써 하나님의 나라의 헌법을 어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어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모든 피조물에 대한 통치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모든 피조물에 대한 왕으로서의 지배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누가 이 세상을 통치하게 되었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부터 이 세상은 사단이 통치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사단이 이 세상을 통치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이 납니까? 비록 아담이 범죄로 말미암아 만물에 대한 통치권과 지배력을 잃어버렸지만 아담의 타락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본래 계획이었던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려는 것이 실패한 것처럼 보였지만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본래 하나님의 자녀에게 예비하신 왕으로서 세상의 통치권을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3장 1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것이 예언되었고요. 이제 신약시대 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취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단의 유혹에 빠져서 첫째 아담이 에덴 왕국에서 하나님의 대리왕으로서 임무와 수행을 잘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그가 가졌던 세상의 상속자, 왕의 신분을 상실했습니다. 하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단의 머리를 격파하심을 통하여서 죄의 결박을 푸시고요, 사람들 가운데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누구 안에서? 오직 성령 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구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요? 오직 성령 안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인격과 사역을 통하여서 아담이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시작했고요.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가운데 건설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제 생육번성이 시작됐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정복이 시작됐고요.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시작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모든 구원사적 구원을 이루시고요. 하늘로 오르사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고 그 우편에 앉아 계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제 교회 시대에서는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오신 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육 번성하기 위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거듭나고 중생하려면 오직 누구의 능력으로 되기 때문입니까? 오직 성령의 능력만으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14장 17절 하반절에 계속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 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는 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나라라는 뜻입니다. 비록 첫째 아담이 하나님의 법을 불순종하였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기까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믿음으로 그와 연합함으로 예수님께서 그가 온전하게 이루신 의를, 완전한 의를 우리가 전가받아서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통하여서 성화 과정에서 실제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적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성취해 나가게 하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는 평강입니다. 에덴 동산은 평강의 나라이고 또한 샬롬의 나라입니다. 평강, 평화를 관계적 의미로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에 세 가지의 관계의 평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과 인간의 평화가 있고, 인간과 인간의 평화가 있고요. 또한 사람과 자연과의 평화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이 평화가 다 깨어졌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셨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는 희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덴이라는 이 뜻, 원래의 원어적 의미가 바로 희락과 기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희락은 성령의 9가지의 열매 중 하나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계시면요, 모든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열매인 희락의 열매, 기쁨의 열매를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와 믿음으로 연합한 모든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모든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과 희락을 누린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서 뭐라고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음으로 그와 연합함으로 예수께서 가지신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릴 왕의 직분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예수와 연합함으로 이미 존귀한 왕같은 제사장의 신분이 되신 것을 항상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에덴 동산에서 첫째 아담이 잃어버린 하나님 나라의 통치권, 왕의 신분을 회복하신 것을 진정으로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2장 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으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우리의 신분이 회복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저 천국에서 새하늘과 새 땅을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성경의 첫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 성경에 마무리되는 성경의 마지막 장 22장 요한계시록 22장에서 모든 구속의 역사를 마치시고요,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축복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영원토록 다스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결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왜 믿음이 강한 성도가 믿음이 약한 형제 앞에 거칠 것을 두지 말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신앙의 비본질적인 것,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신앙의 본질인 먹고 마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것에 목숨 걸지 않기를 원합니다. 비본질적인 것에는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자유를 주고요, 나의 생각을 절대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먹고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 신앙의 본질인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을 왕으로서 영원히 다스릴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